안녕하세요. 오늘은 조선 후기 흙수저 농부가 재벌이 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, 대감집에서 빌린 땅에서 모내기를 시작합니다.
욕을 가지야.
모내기를 하면 일손도 줄고 가을엔 보리도 심을 수 있어 돈이 복사가 됩니다. 둘째, 내년 트렌드를 미리 예측해서 잘 나가는 상품 작물을 심습니다. 제가 가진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미래를 예측해 본 결과를 바탕으로 저는 올해 샤인머스켓을 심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모내기로 확장한 논농사와 상품작물 재배로 금수저가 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
안녕하세요. 수령입니다. 덕춘 씨가 빌린 돈 좀 받아가겠습니다.
돈 빌린 적 없는데요.
빌린 적 있다고 써 있는데요. 제가 써서요. 후후. 덕춘님 아버님, 어머님 군납세도 가져갈게요. 후후.
제 나이가 70인데 아버지, 어머니가 살아계시겠어요?
살아계시다고 써 있는데요. 제가 써서요. 후후.
아,